52주 전교인 성경일독운동 제10주 목요일입니다. 오늘 읽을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29장부터 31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언약을 맺은 백성이란 제목인데요. 29장에서는 언약의 조건을, 30장에서는 민족의 헌신을, 31장에서는 후계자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모세는 죽기 전에 광야에서 태어난 새로운 세대들에게 다시 한번 율법을 요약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서 언약에 헌신하게 하였습니다. 그때에 모세는 이 언약이 그들뿐만 아니라 앞으로 태어날 이스라엘 후손들에게도 적용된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들에게도 역시 적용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여 심판을 받는 경우에 그들이 회개하면 다시 축복을 받을 수 있다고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오늘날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네, 그 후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가 담당했던 일들을 마치게 하셨고, 하나님은 그를 대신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할 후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도록 지시하셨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신명기 29장부터 31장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읽으며 주요 묵상할 묵상 포인트 첫 번째, 왜 성경에 기록된 약속이 당시 사람들뿐만 아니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모든 성도들에게도 적용될까요? 두 번째, 왜 죄를 지은 사람이 징계를 받은 후에도 낙심할 필요가 없는지 우리 한번 말해보시지 않겠습니까? 세 번째, 하나님은 지도자가 임무를 마칠 때에 그 일을 계승할 후계자를 준비해 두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오늘 말씀 읽으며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열심과 전심으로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권석권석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52주 전교인 성경일독 운동, 오늘도 기쁨과 감사함으로 나도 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